아, 광산구의 선창초등학교로 갔군요. 일단 등교는 했어요.
네, 오늘이 졸업식 날입니다.
네. 예전에는 강당 같은 데 다 모였죠.
그렇죠.
네.
요즘에는 교실에서 저렇게 따로 하나 보네요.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학부모님은 참석하지 않고 우리 학생 중심의 학급 졸업식이 대면으로 진행이 됩니다. 특히나 코로나19로 인해서 그동안 어려웠던 그런 마음들을 서로 위로하는 그리고 격려하는 그런 시간이 필요했고, 그리고 앞으로의 중학교 생활을 우리가 힘차게 시작할 수 있도록 응원하는 그런 시간이 필요해서 선생님들과 학생들의 마음을 모아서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아, 이제 중학생이 되는 거군요.
네.
졸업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레겠어요.
제16회 졸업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야. <laughs>
<laughs> 오, 상장 수여도 하고요.
이야.
오늘 초등학교 전 과정을 마치고 졸업식을 맞이한 우리 선창초등학교 제16회 190명 졸업생 여러분의 영광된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선생님들.
저때 약간 이제 눈물 찔끔하고 그러는데.
어떡해.
네.
아, 이제 졸업장 수여식.
축하해요. 고생했어요.
교실에서 이제 담임 선생님이 해주시나 봐요.
네. 아이고.
조상으로. 자, 이렇게
오, 가족들!
오!
오!
학생들을 솔직히 이제 자주 보지를 못했어요. 길어 많이 봐야 3개월 정도 봤을까요? 해가지고 너무 아쉬운 점이 많죠. 원래 그 학급 운영대로 했었다면은 애들이 이제 수학여행도 가고 뭐 현장 체험 학습도 가면서 학교 안팎으로 다양한 활동들을 친구들이랑 하면서 즐겁게 지냈을 텐데 그러질 못하고 학교에 와도 뭐 모든 학습도 힘들다 보니까 제한적으로 교육을 하다 보니까 아이들에게 좀 추억거리가 없지 않았을까 하는 그 점이 많이 조금 아쉽습니다.
아하. 아유, 너무 아쉽네요.
네.
코로나가 여러 가지를 못하게 했어요.
처음 하는 졸업식인데 반에서 하는 졸업식이라서 부모님 참석이 못 하시는 것이 많이 아쉽고
아, 그럴 것 같아요.
뭔가 좀 얼떨떨하고 또 좀 아쉽기도 하고 행복하기도 하는 것 같아요.
코로나 때문에 하도 학교를 못 와서 그런지 약간 얼떨떨해요. 이게 졸업이긴 한데 졸업이 아닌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자, 이제 일어서 볼까요? 인사해 봅시다, 우리. 고생했어요, 다들.
아우, 서운하겠다, 선생님.
아,
네. 사람 조심. <laughs>
자기.
졸업 축하해요.
모두 우리 이번에 졸업하는 6학년 친구들이 앞으로 중학교에 가서도 행복하고 또 건강하게 그리고 씩씩하게 중학교 생활하기를 모두의 마음을 모아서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아, 그래요. 아, 근데 졸업식은 또 가족들끼리 서가지고 이렇게 또 찍는 게 또 맛인데 그 사진은 못 남기겠네요.
네. 그래도 새로운 시작을 오매전라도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